안녕하세요. 미영코치입니다. 오늘은 다이어트 식단이라는 주제로 여러분에게 영상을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요. 다이어트 할 때 다이어트 식단이 중요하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다이어트 식단이 사실 우리 몸에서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를 이렇게 관장하고 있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운동으로 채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팔십 퍼센트나 되는 식단을, 다이어트 식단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알고 계시죠? 사실 저희는 다 알고 있어요. 근데 뭐부터 시작해야 될지 막연하신 분들은 이 영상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일단 제가 두 가지 포인트로 오늘 다이어트 식단 할 때 중요한 두 가지 포인트 알려드릴 거예요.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이어트 식단 할 때 중요한 것 첫 번째, 음식의 양 줄이기입니다. 다이어트 할 때 어, 다들 알고 계시죠? 우리는 과식을 하고 폭식을 했기 때문에 살이 쪘어요. 아니면 너무 안 먹어서 살이 찌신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다이어트를 할 때 중요한 건 과식부터 피하기입니다. 과식을 하면 위로 혈액이 몰리면서 전반적인 혈액순환이 안 되기도 하고 과식을 하게 되면 위의 사이즈가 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위에 일정량의 음식이 찰 때까지 포만감이 오지 않아요. 그러면 그 양보다 더 먹게 되고, 그럼 그 다음날은 더 먹게 되고, 이러다 보니까 위 사이즈가 점점 점점 늘게 됩니다. 그래서 위를 줄이는 과정을 거치셔야 되고요. 또 중요한 거는 코끼리도 채식입니다. 채식주의. 코끼리도 풀만 먹고 사는데 한 육 톤 정도 되는 무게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아무리 좋은 샐러드나 이런 것들을 많이 먹어도 괜찮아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미영 코치가 여러분에게 이제 다이어트 식단 할 때 어, 어떤 간식이 좋아요? 라고 해서 어, 토마토, 방울토마토 정도 한 몇 알 이렇게 드시는 거 좋아요? 라고 했더니 토마토를 한 깍을 사서 다 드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어, 왜 이렇게 살이 안 빠질까 하고 봤더니 한 깍을 다 드시고 계셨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많이 먹으면 우리 몸에 독이 되기 때문에 어, 적당량을 우리가 이제 계량을 해서 먹는 것이 중요하고요. 또 우리는 불필요한 음식들을 굉장히 많이 먹고 있는데요. 모든 음식에는 다 칼로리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살 안 쪄, 이건 다이어트 식품이야 하더라도 음, 내가 정해놓고 불필요한 칼로리들은 빼는 것이 가장 중요한 다이어트 팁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음식을 앞에 두더라도 우리가 이성을 잡고, 어, 음식량을 조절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이거는 사실 한 번에 되진 않아요. 하지만 우리가 어, 좋은 습관을 내 몸에 기르려면 차근차근 조금씩 내 습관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는 조금 조금 학습이 되다 보면 결국에는 내가 어떤 음식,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을 앞에 두고도 음식량을 조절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됩니다. 그래야 유지까지 쉽겠죠?
그 다음에 다이어트 식단할 때 중요한 두 번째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음, 식사 시간을 지켜야 되는 건데요. 식사 시간을 지켜서 어, 식사를 하게 되면 일단은 규칙적인 시간에 맞춰서 식사를 하시는 거죠. 그렇게 되면 다이어트 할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왜냐면 일단은 안 되는 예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삼 교대를 하시는 직장인분들이나 뭐 간호일을 하시는 분들, 뭐 아니면 조금 불규칙한 식습관을 가질 수밖에 없는 뭐 학원 강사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식사 시간이 굉장히 짧아요. 그리고 너무 단숨에 이제 식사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보통 일 인분 되는 양 이런 분, 부분들을 거의 십 분에서 십오 분 사이에 드시게 됩니다. 이렇게 빠르게 식사를 하시게 되면요, 포만감이 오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십 분에서 십오 분 사이에 일 인분이 아닌 일 점 오 인분, 일 점 오 인분이 아닌 이 인분 이런 식으로 양을 늘려서 폭식을 하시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위에 사이즈가 마찬가지로 늘게 되고 점점 점점 많은 양의 먹, 양을 먹게 되고 너무 이제 과식, 폭식을 반복하게 되기 때문에 어, 좋지 않죠. 그리고 또 많이 먹지 않는데도 살이 찌시는 분들이 있어요. 보통 학원 강사나 이제 간호사 언니들 보면 어, 많이 먹지 않아요. 어, 하루에 한 끼 정도 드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왜냐면 너무 바쁘고 먹을 이제 끼니 때를 놓치니까 배가 안 고프신 거예요. 그래서 퇴근하거나 중간에 먹을 수 있는 시간에 한 끼를 거하게 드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은 먹는 양이 없는데 왜 이렇게 찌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불규칙한 시간으로 이제 식사를 하시게 되면 들어오는 음식들을 다 몸에서 저장하려는 성질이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몸에서 필요 이상으로 자꾸 저장하는, 그리고 배출이 아닌 에너지로 써버리는 것이 아니라 몸에서 저장하려는 성질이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억울하게 살찌는 케이스가 생깁니다. 자, 그리고 또 공복이 길어지고 아침 식사를 굶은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침 식사를 굶는 분들은 이제 점심에 폭식을 하시게 되고, 또 점심에 폭식을 하게 되면 또 중간에 어, 군것질이라던가 이런 걸 하면서 단짠단짠 이런 것들을 채우시고, 그럼 저녁은 상대적으로 소식을 하시게 됩니다. 왜냐면 계속 배부르니까 저녁 시간대에 배가 안 고픈 거예요. 그러다 보니 저녁을 소식하게 되면 그 다음 뭐가 땡길까요? 야식이 땡기죠. 잘 참다가 저녁에 자기 직전에 이제 드시는 분들, 이성을 잃고 드시기 때문에 큰일 나요. 네, 그런 분들이 많으신데요. 일단 규칙적인 시간에 식사를 하지 않게 되면 어, 뭔가 보상 심리가 생긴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규칙적인 식사를 하시려면 아침 식사부터 건강하게 시작하시는 것이 이제 가장 좋은 식사 시간을 지키는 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식단표를 아예 짜드려요.
어, 왜냐면 사람마다 기상시간 틀리죠? 취침시간 틀리죠? 점심시간도 일반 직장인분들이 아닌 분들도 많기 때문에 어, 다 틀립니다. 그리고 어, 활동하는 시간들이라던가 식사를 먹을 수 있는 시간대가 다 틀리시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미영 코치가 식단표를 아예 짜드려요. 몇 시부터 몇 시, 뭐 이런 식으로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뭐 하시면 좋고요. 이렇게. 그러면 그 시간표에 따라서 움직이기 때문에 어, 습관을 들이기가 쉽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지금 나쁜 식습관이 몸에 배어 있는데 어, 빠르게 바뀌기가 쉽지 않아요. 그 습관을 혼자 고치기가 힘들기 때문에 미영 코치가 도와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옆에서 꾸준히 잡아주면서 나의 식단의 멘토가 있다면 정말 도움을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미영 코치의 식단표, 하루 일, 일과를 검사 맡을 미영 코치가 필요하시다면 일단 유튜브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미영 코치에게 많은 문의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많은 다이어트 팁과 어, 관리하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